축. 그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일단 첫 번째, 이렇게 붙이니까 이거 들어가도 다 못 움직여요. 왜냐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힘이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다리가 움직일 때 간섭이 생기죠. 그게 아니라 내렸다가, 그죠? 팍. 자, 하나, 팍. 그치. 그냥, 그치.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공을 그렇게 쳐야 돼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부분이 그런 거예요. 나는 이제 그냥 스윙을 과감하게 할 수 있어야 돼요. 팔에 붙이지 말고, 땅, 땅. 이렇게 해야 오구를 칠 수 있는 거예요. 자, 또 준비. 따, 따. 그치. 그러면 내가 돌아서 드라이브를 한다? 자, 들어가게 하려고 다음 거 치려고 팔에다가 힘을 주면 줄수록 다리를 움직일 수 있나요? 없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도 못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잡았으면 그냥 팍 과감하게 스윙을 하세요. 자, 따, 따. 그치. 그리고 이렇게 빨리 닿아야 준비가 될 거 아니에요. 공이 천천히 올 리가 없잖아. 자, 어깨 힘 빼고 땅, 땅. 그렇지. 그래서 내가 앞으로 힘을 많이 주고 넘길수록 다음 준비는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준비를 잘하고 싶으면 과감하게 탁 치세요. 자, 축. 오케이. 잘했어요. 자, 실수해도 하나, 둘, 둘. 그렇지. 또 준비. 하나, 축, 땅. 오케이. 자, 그리고 가면서 힘 빼주고 짝, 짝. 나이스. 또. 자, 하나, 축. 다시 잘했어요. 괜찮아. 또. 자, 하나, 둘. 오케이. 자, 또. 하나, 둘. 그래서 탁구 칠 때 내가 공이 요렇게 맞는 느낌이 나면, 아, 내가 팔에 힘을 너무 많이 줘서 상체가 제껴지는구나. 이러면 움직임이 지장이 생긴다 그랬어요. 그게 아니라 요렇게 항상 맞을 수 있게 앞으로 숙여서 따, 따. 그렇지. 따. 그렇지. 제가 이렇게 레슨하면서 느끼는 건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어요. 준비가 안 되고 다리를 못 움직이는 원인은 딱 그거예요. 공을 내가 여기서 이렇게 오래 끌면, 그죠? 이렇게 끌면 다리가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과감하게 빠르게 땅 쳐주세요. 자, 준비. 땅. 오케이, 나이스. 또 힘 빼고 축, 따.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봐봐. 자, <laughs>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맞으면 안 되죠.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가서 준비를 해야지. 착, 자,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움직이는 힘하고 나오는 힘하고 맞춰서 내가 힘을 너무 많이 주면 공이 튀어나가요. 자, 타이밍만, 아, 쏘리. 따, 따. 그렇지. 그런 식으로. 오케이. 타이밍만. 또, 또 지금도 방금도. 그죠? 축, 축. 오케이. 자, 지금도 힘 주지 마시고 바로. 그렇지. 자, 움직이는 힘으로 가는 거예요. 자, 둘, 둘. 나이스. 또 엎어야죠. 둘, 둘. 그렇지. 자, 또. 하나, 둘, 둘. 오케이. 늦어요. 스윙이 늦어요. 둘, 둘. 늦잖아, 늦잖아. 다시 자. 축, 축. 오케이. 자, 힘으로 하면 안 되고. 축, 축. 오케이.
둘, 둘. 빨리 감아줘야 돼. 자, 하나, 둘, 둘. 오케이. 또 늦어요. 자, 따. 그죠? 봐봐. 그러니까 나는 내가 제자리에서 이제 이렇게 좀 되지만 움직일 때 아직도 움직일 때 분명히 힘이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맞는다고, 그죠? 조금 더. 둘, 둘, 다시. 차, 차. 그렇지. 늦어요, 지금도. 넘기는 거 아니에요. 착, 그렇지. 둘, 둘. 자, 이렇게 밀려고 하지 말고 착 감으세요. 자, 따, 착. 그렇지. 또. 둘, 둘. 막 이렇게 돼. 그죠? 이렇게 긁어줘야 된다. 그렇죠? 자, 따, 따. 그렇지. 따, 따. 그렇지. 따, 짜. 그렇지. 그죠? 그렇게 긁어줘야 돼, 지금처럼. 그죠? 그리고 자, 지금 잘하고 있는데 지금은 삼 구 미스는 거의 없었어요. 이렇게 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그죠? 자, 또. 따, 따. 그렇지. 또 어디 맞춰요? 자, 둘, 자. 둘, 둘. 그러니까 탁구공은 자, 쫓아가서 이렇게 맞으면 범실이에요. 쫓아가서 이렇게 맞아야 돼요. 자, 준비. 자, 축, 축. 그렇지. 축. 네, 어서오세요. 축, 축. 그렇지. 또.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 자, 축, 축인데, 축. 그죠? 자, 다시. 축. 자, 준비. 자, 또 넘기려고 했어요, 지금도. 차, 차. 그렇지. 둘. 다시 또 넘기려고 했죠, 지금도. 따, 따. 하나, 둘. 자, 준비. 자, 힘 빼고. 자, 준비. 자, 또 더 지금 넘겼어요. 그래서 착. 그죠? 자, 따. 자, 이렇게 돼요, 지금도. 자세. 아까 처음보다는 좀 약간 지쳐서 그런 것도 있는데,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요. 자, 삭, 삭. 그렇지. 나이스. 둘. 다시 또 힘 빼고. 자, 준비. 자, 하나, 축, 축. 그렇지. 딱, 짝. 그렇지. 봐, 지금도. 그죠? 자, 하나, 둘, 둘. 오케이. 자, 따, 따. 이게 준비하고 스텝이 잘 못 움직이는 거는 팔이 먼저 들어와서 그런 건데, 지금도 보면, 자, 이렇게 쳤죠? 그럼 여기가 자꾸 이렇게 돼요. 그게 아니라, 자, 이렇게 치고, 이렇게 딱 맞아야 돼. 땅 치고, 땅 치고. 그렇지.